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울 것이니 그러므로 네게 있는 빛이 어두우면 그 어둠이 얼마나 더하겠느냐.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오늘 우리 주님께서는 염려를 하면서 살아가지 않을 수 없는 인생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먹을까 마실까를 염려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경에 삼백육십오 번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매일매일 염려하지 말라고 계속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의식주 문제 빼고는 염려해도 괜찮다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일에 염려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무조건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친절하게 우리가 염려하지 말아야 될 이유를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무엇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것은 아무리 염려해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 합니다. 이십칠 절을 보시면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키가 커야 하는데, 키가 커야 하는데 이렇게 염려한다고 키가 더 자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무리 오래 살 수 있을까를 염려해도 오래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위에도 보셨겠지만 정말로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이 갑작스럽게 심장마비나 다른 질병으로 돌아가시는 것을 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건강 염려증 환자라는 말을 들어보셨지요? 전혀 아픈 곳이 없는데도 자신이 스스로 자꾸 환자라고 단정 짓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요즘 정신과의 경우 하루 평균, 어, 내원 환자 육십 명 중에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열두 명 정도가 건강염려증 환자라고 의사들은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팔십 년대부터 이런 환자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매년 십 퍼센트 정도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여러분, 서울 아산병원 정신과 의사 김병수 교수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건강 정보를 너무 불필요하게 많이 접하다 보니까 역설적으로 더욱 건강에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하면서 건강에 대한 지나친 염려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건강을 잘 돌봐야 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하지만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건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어니 젤린스키가 쓴 모르고 사는 즐거움이란 책에 보면 이런 글이 나옵니다. 염려의 사십 퍼센트는 절대로 현실로 일어나지 않는다. 삼십 퍼센트는 이미 일어난 일에 대한 것이다. 이십이 퍼센트는 사소한 고민이다. 사 퍼센트는 우리 힘으로는 어쩔 도리가 없는 일에 대한 것이다. 사 퍼센트는 우리가 바꿔놓을 수 있는 일에 대한 것이다. 젤린스키가 말하는 것은 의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입니다. 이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아는 구십육 퍼센트의 염려는 쓸데없는 염려이고 사 퍼센트만 우리가 해야 하는 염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얻을 수 있는 지혜가 하나 있는데, 염려거리가 생겼을 때 이 염려가 무엇인가 바꿀 수 있는 사 퍼센트의 염려인지, 이미 지나갔거나 일어나지도 않거나 사소하기 짝이 없는 구십 퍼센트의 염려인지 따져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사 퍼센트의 영향가 있는 염려로 삶을 바꾸고 있습니까? 아니면 구십육 퍼센트의 쓸데없는 염려를 짊어지고 매일매일 기쁨과 평안을 잃어버리고 현재를 낭비하고 염려에 빠져가지고 에너지를 다 잃어버리고 우울하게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바라기는 염려거리를 잘 따져보고 쓸데없는 염려 따위는 던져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염려하지 말아야 됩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하나님은 자녀된 우리가 필요한 것을 이미 다 알고 있는 분인 줄 믿습니다. 아실 뿐 아니라 그 필요를 채워 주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분에게 귀를 기울이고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식에 대해서 지금 힘들어하는 것을 알아도 능력이 안 되어서 또는 몰라서 자녀에게 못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아버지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자신의 아들까지도 내어주신 분이신데 무엇을 우리에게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아버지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제대로 알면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염려가 위험한 것은 염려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안개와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개의 정의를 아십니까? 안개는 대기 중에 물방울이 떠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안개는 미세한 물방울들의 집합체입니다. 서울에 가면 세종대왕 동상이 서 있는 광화문이 있습니다.
넓은 곳인데, 그런데 물 한 컵으로 광화문 전체를 삼십 미터 두께의 짙은 안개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 잔의 물은 별것 아니지만 그것이 안개로 변하면 사람의 시야를 가릴 수 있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염려도 마찬가지인데 염려는 한 잔의 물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계속 염려에 빠져 있으면 우리의 영적인 눈을 다 가리워 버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도 하나님도 보이지 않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염려가 된다고 해서 계속 염려를 하게 그냥 내버려 두게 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친절하게도 염려하지 말라는 말로만 그치지 않으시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분명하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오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미국의 사회개혁가이자 개신교 목사였던 헨리 워드 비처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내일에는 두 가지 자루가 있다. 불안의 자루와 믿음의 자루. 우리는 둘 중 하나를 잡아야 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자루를 잡으시겠습니까? 걱정은 걱정을 먹고 산다고 하는데 불안과 염려의 자루를 잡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걱정과 염려로 늘 괴로워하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오늘 말씀을 듣고 믿음의 자루를 붙잡고 마음의 괴로움을 오늘 이 시간 다 끝내 버리시겠습니까? 원어 성경에 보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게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하라는 것은 염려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염려는 너희가 할 것이 아니라고 하시면서 너희가 해야 될 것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면 너희가 염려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이 대신 해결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 우선주의로 살라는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선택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염려 많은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 우선주의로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감으로 염려를 다 떨쳐버릴 수 있게 되기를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